오늘도 딱 예년 이맘때 5월 날씨가 예상됩니다. 현재 울산은 구름 많은 가운데 13도를 보이고 있고요. 오후부터는 날이 차차 흐려지기 시작해서 기온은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어제보다는 기온이 조금 더 낮겠지만 평년과는 비슷한 수준입니다. 다음은 주말 날씨입니다. 울산과 부산, 경남 남해안에는 토요일 새벽부터 비가 시작되겠는데요. 이 비는 토요일 낮이면 대부분 그치겠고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밀리미터 정도입니다. 이 비로 인해서 토요일 낮 기온은 17도까지 소폭 하락하겠지만 일요일에는 다시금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. 오늘 동남권 하늘 대체로 흐리거나 구름이 많겠습니다. 현재 기온 먼저 살펴보시면 경주가 10도, 포항이 12도로 어제보다는 2도에서 3도가량 낮고요. 낮 최고 기온은 모든 지역에서 20도를 웃돌겠습니다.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다만 남해 동부 먼바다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비가 지나겠습니다. 해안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 화요일과 수요일에는 울산의 낮 최고 기온이 29도까지 오르면서 7월 중순에 해당하는 여름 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 이 비는 토요일 낮이면 대부분 그치겠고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밀리미터 정도입니다. 이 비로 인해서 토요일 낮 기온은 17도까지 소폭 하락하겠지만 일요일에는 다시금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. 이 비는 토요일 낮이면 대부분 그치겠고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밀리미터 정도입니다. 이 비로 인해서 토요일 낮 기온은 17도까지 소폭 하락하겠지만 일요일에는 다시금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.
この雨は土曜日の昼になるとほとんど止むし、予想される雨の量は5から20ミリメートル程度です。この雨によって土曜日の昼の気温は17度まで小幅下落するだろうが、日曜日には再び回復する見込みです。 이 비는 토요일 낮이면 대부분 그치겠고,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20밀리미터 정도입니다. 이 비로 인해서 토요일 낮 기온은 17도까지 소폭 하락하겠지만, 일요일에는 다시금 회복할 전망입니다.